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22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 2015년식 59,124km 탄 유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유사고 차량이지만 완벽하게 경정비가 끝났고요. 그리고 뭐 하우스, 휠까지 먹은 차량이 아니니까요. 네, 안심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고급스러운 검정 블랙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보시면 관리 상태 진짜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번호판 85번이 눈에 유난히 띄는 그런 차량이고 번호 진짜 좋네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여기 안개등 보시면 네, 관리 상태 진짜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고 여기 앞에 센서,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찍어주시면 네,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뭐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 이제 이게 유사고 차량이잖아요. 이쪽 앞쪽에 휀더 교환이 된 거예요. 그래서 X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여기 X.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80% 정도 남아있고 휠 여기 미세한 조금 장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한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완벽하네요. 뒤쪽은 완벽하고 뒤쪽에는 뭐 바꾸거나 사고난 부위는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라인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안쪽 공간이 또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오, 진짜 넓다. 네, 안쪽 공간 보시면 엄청나게 넓은 그런 차량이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킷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쪽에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캐리퍼 라인 찍어주시면 외관 진짜 100점 만점에 90점, 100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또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전체적인 느낌이 네, 사용감은 그래도 조금 있네요. 이쪽에는 조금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양쪽에 들어가 있고 엄청나게 넓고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키로수 보시면 59,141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CD 넣는 공간이 있고, 볼륨 소리, 네, 음향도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온도 조절하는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운데 보시면 여기 가운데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고, 여기 주차 파킹 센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가운데 여기 컵홀더부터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을 보시면 여기 캔슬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여기 핸들 열선 이렇게 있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이 있고, 여기 모드, 뮤트, 핸즈프리 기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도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실내 클리너도 그렇고 이쪽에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가까이 와서 보시면 네, CRDI 엔진이고, 여기 덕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현대자동차 그랜저 HG 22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 2015년식 5만 9천, 그러니까 한 6만 킬로 정도 탄 거예요. 6만 정도 탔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고 부위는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법인 회사로 썼었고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